샬롬, 반갑습니다. 10월 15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우상을 가져다가 섬긴 아마샤의 최후. 역대하 25장 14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아마샤가 에돔 사람을 도륙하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우상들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나아가 가로되 저 백성의 신들이 자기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하며 선지자가 오히려 말할 때에 왕이 이르되 우리가 너로 왕의 모사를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선지자가 그치며 가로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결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유다 왕 아마샤가 상의하고 예후의 손자 여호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오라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 왕 아마샤에게 보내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내가 에돔 사람을 쳤다 하고 내 마음이 교만하여 자긍하는도다. 내 궁에나 편히 거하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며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저희가 에돔 신들에게 구하였으므로 그 대적의 손에 붙이려 하심이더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유다 왕 아마샤로 더불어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여호아하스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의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모퉁이 문까지 400규빗을 헐고 또 하나님의 전 안에 오벳에돔의 지키는 모든 금, 은과 기명과 왕궁의 재물을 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아가지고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이스라엘 왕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15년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이 외의 시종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마샤가 돌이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저를 모반한 고로 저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모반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어 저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그 열조와 함께 유다 성읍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남유다의 아마샤 왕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그런데 승리 후에 그 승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승리라는 것을 잊어버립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생각입니다. 아마샤 왕은 에돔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삼고 그 신들을 섬기고 경배합니다. 생명과 인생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허망하게 사라질 것으로 바꾼 것입니다. 예언자가 찾아와서 아마샤의 잘못을 말합니다. 자기를 섬기는 백성조차 구원하지 못하는 에돔 신을 가져다가 그 신을 섬기느냐, 그 신에게 구하느냐고 책망하지만 아마샤는 듣지 않습니다. 예언자는 그에게 남은 것은 멸망뿐이라고 선언합니다. 아마샤는 남유다가 더 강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에돔의 신을 가져다가 섬겼겠지만 그가 선택한 우상으로 인해 자신은 물론 남유다는 이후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도 패하고 성전이 약탈당하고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지고 백성들까지 볼모로 잡혀가는 비극을 겪게 되었습니다. 우상이란 하나님보다 높아진 모든 것이 우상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보좌에 자기의 자리를 두려고 하다가 사탄이 되었습니다. 사탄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보다 높아지게 만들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말씀을 떠나게 만들고 말씀을 왜곡시키고 말씀 위에 내 육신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두게 만듭니다. 하나님보다 높아진 것이 우상이라고 볼 때 그 우상은 그 어떤 것도 될 수 있습니다. 물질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의도가 우상이 될 수도 있고 가장 손쉽게는 내가 사랑하는 것들이 우상이 되기 쉽겠죠. 아마샤는 자기 나라 남유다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했겠지만 그 어떤 좋은 동기여도 생명의 근원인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위에 둘 때에 그 생명은 끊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태양을 곧 꺼질 촛불로 바꾸거나 하나님이 주시는 태양을 나의 자아와 우상이라는 벽으로 가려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비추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선하심과 풍성함의 은혜를 누릴 수가 없게 됩니다. 우상은 믿는 자를 돕지 못합니다. 우상의 속성은 훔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지 하나님과 같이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욱 풍성히 얻게 하지 못합니다. 우상은 자기를 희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위해 생명을 바치셨습니다. 그가 저주를 받으심으로 우리를 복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가장 근본적으로 우상은 우리의 죄를 사하지 못하고 아무런 의로움을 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으셨고 의로움을 전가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우리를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인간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있다는 것을 알고 그분의 은혜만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죽은 자로 태어나는 인간이 아무리 세상 모든 것을 다 얻어도 거듭나지 않는다면 지옥 말고 무엇이 결국 남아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사랑하는 아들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죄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의롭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것을 다 우리의 것으로 삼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볼수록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측량할 수 없는 풍성함을 깨닫게 되고 그분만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않을수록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두렵고 걱정된 나머지 다른 모든 것이 우상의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마샤와 같이 영혼의 가시밭길을 걷게 되죠. 행위보다 먼저 나의 자리가 어디인지가 중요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있는 하나된 믿음의 삶이 우리의 자리가 될 때 전쟁과 생활은 그분의 통치 안에서 우리에게 넘겨지게 되며 흘러넘침이라는 선한 행위의 열매도 맺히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 영혼의 중심에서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풍성함과 충만은 그리스도로부터 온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가장 근원적인 선물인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의롭게 하신 영생의 선물에 대한 감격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숨을 쉬는 것부터 걷고 움직이고 꿈을 꾸는 모든 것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은혜요 그분의 역사하심 때문이라는 생각과 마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의 생각과 마음과 함께 흘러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